화장실은 안 무서워. 맛있는 차를 끓였어요. 같이 마셔요. 자, 드세요. 맛있습니까? 키티 언니가 끓인 차는 무척 맛있네요. 맛있는 과자도 있어요. 드세요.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냠냠. 무척 맛있네요. 왜 그래, 키티? 미미, 나 화장실 갔다 올게. 빨리 와야 해. 엄마!
왜 그러는데, 키티?
화장실이요, 화장실 같이 가주세요.
아, 그래, 그래. 잠깐만.
엄마 빨리요. 나올 것 같아요.
<laughs> 기다리게 해서 미안. 자, 들어가라.
엄마 여기 계세요? 꼭이요.
알았어. 여기 꼭 있을게.
꼭 계세요, 엄마. 엄마 계세요?
그래. 여기 그대로 있어.
아무 데도 가시면 안 돼요. 기다려주셔야 돼요. 엄마 계세요?
키티는 겁도 많구나. <laughs> 다 끝났니?
네, 저 혼자 쉬할 수 있어요.
손도 씻었고?
응, 깨끗이요. 키티, 나도 화장실 갔다 올게. 빨리 와. 지금 미미는 화장실에 갔어. 그러니까 그동안 얌전히 기다리고 있자. 어? 배고프다. 오늘 저녁은 뭐지? 기다렸지? 미미, 너 엄마한테 오늘 저녁 뭔지 여쭤봤어? 아니, 안 여쭤봤는데. 엄마가 뭐 맛있는 거 만드신 것 같아서 엄마하고 같이 화장실 갔다 왔잖아. 아니, 나 혼자 갔다 왔어. 키티는 혹시 엄마랑 같이 갔다 온 거야? 어? 넌 화장실에 혼자 못 가? 갈 수 있어. 갈 수 있는데. 갈 수 있는데. 그게 좀 약간 무서워서. 하지만 아주 약간만이야. 뭐가 무서운데? 그게 좀 너도 밖에 나가면 엄마랑 같이 가잖아. 밖은 모르는 데고 위험하니까 그렇지. 그럼 넌 하나도 안 무서워? 혼자 있는데 문이 잠겨버리고 화장실은 넓고 어쩌면 큰 입으로 날 삼켜버릴지도 모르는데? 게다가 어쩌면 화장실 귀신이 나올지도 모르고. 그런 건 없어. <laughs> 있어! 없다니까? 있다니까!
없어. 그런 건 본 적도 없는걸. 본 적은 없지만 있어. 키티 너 겁쟁이구나. 겁쟁이 아니야. 귀신은 있어. 나 겁쟁이 아니야. 날 보고 겁쟁이래. 미미는 정말 안 무서운 걸까? 두두 있니?
나 여기 있어.
미미하고 싸웠어. 두두, 나 정말 겁쟁이야?
키티가 겁쟁이? <laughs> 아니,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그게 나 혼자서 화장실 아직 못 가. 엄마하고 같이 안 가면 화장실 귀신이 나올 것 같아서.
화장실 귀신? 그래도 한 번도 본 적은 없지?
응.
본 적이 없다면 그건 분명 없는 거야. 키티가 무섭다고 생각하니까 무서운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좋아하는 거나 즐거운 일을 떠올리면 분명히 아무렇지 않을 거야.
그럴까? 괜찮을까?
혼자서 뭐든 할 수 있는 키티잖아. 화장실쯤 우습지. 키티는 뭐가 좋은데?
그러니까 계란! 그러다 귀신이 나오면 어떡하지?
노래를 부르는 거야.
노래?
그래, 무서운 생각이 들지 않도록 실컷 신나는 노래를 부르는 거야.
그래, 노래야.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어? 키티 어디 갔지? 엄마!
왜 그러니, 미미야?
키티 어디 있어요?
이상하네. 지금껏 여기 있었는데.
삶은 계란, 삶은 계란, 내 볼은 삶은 계란. 하얗고 매끈매끈해서 귀여워. 키티 볼은 귀여워. <laughs> 엄마, 키티가 왜 저러는 걸까요?
그러게, 왜 저럴까?
그래서 더 좋은 삶은 계란.
어?
키티, 화장실에서 왜 노래를 불러? 아, 들었어? 그보다 이젠 화장실 하나도 안 무서워요. 혼자서 들어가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어? 어?
이번 곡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키티는 작은 계란 후라이! 맛있고 흔들흔들 재밌구나.